여기 젖먹던 힘까지 다해 온 집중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지금 가위바위보로 설거지 내기를 하려는 중. 다섯 손가락에 내건 승부수로 일순간에 희비가 엇갈리고 패자를 기다리는 건 오직 밥상 앞에 빈 그릇뿐이요. 한숨 절로 나오는 건 당연지사. 이왕 이렇게 된 거 일단 그릇부터 옮기고 보는 남자. 천금 같은 발걸음으로나마 한 개씩 개수대에 옮기기 시작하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필이면 꼭 이렇게 시뻘건 기름 자국 진한 날 걸릴 게 뭐람? 어쨌거나 두 팔 걷어붙이시고 본격적으로 설거지에 들어갔다. 그러나 얼굴엔 하기 싫은 내색이 역력. 분풀이라도 하듯 애먼 그릇에 수세미질만 빡빡 해대는 남자. 결국 참지 못하고 한마디.
어디 설거지 쉽게 하는 방법 없을까요?
알았어요, 알았어. 설거지 간단 해결. 지금부터 찾아봅시다. 기름 잘잘 흐르더라도 그릇의 개수 상당하더라도 일 분이면 세척부터 헹굼까지 만사 오케이. 찬물로 바로바로 빠르게 설거지하는 방법, 발파라치가 밝히려 하나니 해열 식기세척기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자. 두 번째 아이디어 제품을 만날 곳은 경기도 이천. 바로 이곳에 설거지 기피증 보이는 사람들도 반겨할 아이디어가 있다는데,
여기 혹시 아이디어 제품이 어디 있나요?
아, 그거요? 저 건너편에 있습니다.
발파라치가 찾은 아이디어 제품, 바로 이 식기세척기였는데, 그 외모부터 밍밍한 은빛 식기세척기와 차별화를 선언했다는데, 자기소개 플리즈.
이 제품은 온수기가 필요 없이 찬물을 공급하여 세척할 수 있는 업소용 식기세척기입니다.
그렇다. 업소용 식기세척기라고 다 같은 줄만 알면 착각이란다. 일반적으로 업소용 식기세척기라면 이렇게 그 옆에 항상 온수기를 대동하기 마련이었지만, 이 제품은 애시당초 온수기와는 굿바이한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는데, 그러면 설거지를 찬물로? 그것도 식당에서 그 많은 그릇들을? 뭔가 좀 이상하다. 찬물로 닦으면 잘 안 닦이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 온수기 없이 어쩌려고 그러시나 그려?
예, 충분히 깨끗이 닦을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배열을 재활용하는 배수 재활용 장치에 있습니다.
업소용 식기세척기의 아이디어. 그것은 한 번 쓴 뜨거운 물을 버리지 않고 재활용하는 데 있었다. 즉, 세척기에 차가운 물을 공급하면 내장된 히터가 찬물을 데워주고 식기세척 후 버려지는 따뜻한 물을 재활용한다는 말씀. 이렇게 세척에 사용된 뜨거운 물은 어디로 가는 거 아니? 배수 재활용 장치로 붕덩! 그곳에서 새로 공급되는 찬물을 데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 결과 가스비 절감은 저절로 따라왔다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걱정되는 것, 자체적으로 열을 안고 있다는 말인데 혹시라도 화재나 폭발 위험이 있진 않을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 단계는 온도 센서에 의해서 제어되고, 이 단계는 피씨비상에서 전원을 차단시키며, 삼 단계는 과성방지기가 부착되어 삼 중 안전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재활용하는 것이 포인트인 만큼 안전장치에도 각별한 신경을 썼으니 히터가 과열되는 것을 삼 단계로 차단하는 안전장치가 바로 그것. 아이디어 설명도 식후경. 누가 식기세척기 만드는데 아니랄까봐 작은 설거지거리도 꼭 이렇게 제품을 이용하는 사람들. 그도 그럴만한 것이 많거나 적거나 일단 넣었다 하면 초고속. 집어넣은 그릇을 꺼내는 시간까지 얼마나 걸린다고요?
일 분이면 설거지가 끝납니다.
약 일 분 걸리신다는 식기세척기. 일반적으로 세척기 안에 넣을 수 있는 그릇의 양을 고려해보면 손설거지보다 훨씬 빠르다는 걸 짐작할 수 있다. 방법도 원터치로 간편. 세척할 그릇만 넣으면 세제가 나오는 것부터 보득보득 헹구는 것까지 논스톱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빠른 설거지 십 분이면 최대 삼백 개, 한 시간이면 천팔백 개까지 가능하다니? 날마다 대량 설거지에 시달리는 식당들 손 내밀만도 하겠다. 그런데도 뭔 욕심이 그리 많은지 보다 편리하고 보다 업그레이드된 기술을 위해서 연구 개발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데.
앞으로의 계획이 뭔가요?
앞으로도 소비자가 더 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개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개수대로부터 두 손 빼옵소서. 뜨거운 물을 버리지 않고 그 열기를 계속해서 활용하는 아이디어. 십 분이면 웬만한 식당들 점심 설거지는 후다닥 해치우고도 남을 시간. 업소용 식기세척기 그거 탐난다 탐나.